안녕하세요. 우리 두부 오늘은 172일차 오후에 산책합니다. 내일부터 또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옥상에서 조금 밖에 바람 좀 쐬고 산책 못할 것 같아요. 자, 두부야 기다려. 가자, 가자, 가자. 옳지. 그나마 오늘 지금 뭐 서울은 일기예보는 0도로 나오는데 쌀쌀하긴 쌀쌀하네요. <laughs> 오늘은 엄마랑 이렇게 또 셋이 나왔습니다. 셋이서.
두부 어디 갔나?
옳지, 옳지. 아유, 가.
두부 일로 와.
아유, 가세요.
두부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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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그렇지.
옳지.
좀 내려갈까?
<laughs>
어디 가? 가고 싶은 데 가자.
이렇게 엄마랑 나오면 산책을 잘해요. 우리 부부가.
뭐야.
어제는 야간에 제가 데리고 나왔거든요. 둘이서 산책했어요, 두부랑. 근데 뭐 어제 말씀을 좀 드렸죠.
천천히. 두부야, 엄마 천천히 가라고 했지?
아이, 잘 가네.
천천히.
<laughs>
천천히. 자, 천천히 가. 너 떨지 말고 천천히 가자.
됐어, 됐어, 여보.
천천히.
이제 저기 가면 괜찮아질 거야.
천천히.
이 정도면 많이 나아진 거야. 많이 나아졌어.
어떻게 이렇게 뛰어서? 천천히.
근데 가끔 땅에 냄새라도 맡아가지고 코 박고.
천천히. 많이 천천히 가는데? 천천히.
아이고, 잘 가네.
천천히.
<laughs> 이렇게 엄마랑 오면은 산책을 잘해요, 두부가. <laughs> 차분하게 가자. 아이, 가자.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천천히.
아, 산책로에 사람이 많지는 않은데요, 오늘. 오늘도 날이 추워서. <laughs>
있어라.
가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우, 잘 가네. 우리 두부. 아유, 예뻐라. 아유, 예뻐라. 아유, 예뻐라.
두부야, 공원으로 들어가. 옳지, 옳지. <laughs>
잘 오면.
자, 공원에 왔습니다. 여기만 들어오면 산책은 잘해요. <laughs> 옳지. 두부 추워서 옷을 입었죠? 옷을 입었어요. 이 옷이 <laughs> 엄마 거예요. 엄마 거 그대로 입힌 거예요. 두부가 이렇게 컸어요. <laughs> 엄마 옷을 그냥 입혔는데 그래서 대충 맞네요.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두부야, 이쪽으로.
빨리 갔다가 하자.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그래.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엄마랑 약속했지? 천천히 가기로.
자꾸 큰 길가 쪽으로 보죠. 오늘도. 얘는 찾기를 두려워해요.
가자.
천천히 가는데,
천천히 가자.
천천히 잘 가고 있는데 좀 안정이 됐네요. 흙냄새도 맡고. 지금 흙냄새 맡죠?
빨리 이제 잘 오는지 두부 좀 보게.
두부야, 이쪽으로 이리 가야 해.
가자.
옳지, 옳지. <laughs> 흙냄새도 맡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해, 안녕.
아이고, 아이고, 누군가 있네. 아이고야.
왜 그래, 왜? 주워, 주워.
아니, 괜찮아. 쟤하고 몇 번 만났는데 뭐. 놀자 그러는 거야, 놀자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리 와.
애가 더 큰 것 같아.
예, 많이 컸어요. 가자, 가자. 얼른 와.
어,
이리 와. <laughs> 오랜만에 강아지 만나더니 놀라고 지금 안 갈라 그래요.
어,
<laughs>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얘도 강아지가 좋은가 봐.
근데 얘는 막 떼들떼들 막 짖지 않네.
아, 얘는 짖는 거 없어요.
얌전해.
아, 그러니까
어.
제가 엄청 얌전해.
여지 걔가 막 하면은 그냥 와요.
엄청 얌전해. 가자.
그런가 보다.
엄청 얌전해, 쟤는.
예. 애가 되게 순해갖고.
그래, 가자.
응. 어. 얘 무겁겠어요.
예.
데리고 다니시려면.
무거워요. 막 끌고 다녀서요.
아, 그럼요.
<laughs> 두부야!
난 얘도 힘든데.
안 돼!
쟤는 어떻게
안 돼. 가자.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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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한 바퀴 더 돌고 오자. 두부야, 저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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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잘 가네. 옳지. 옳지, 옳지. 이쪽, 이쪽. <laughs> 강아지하고 지금 더 놀고 싶어서 이래요. 우리 두부. <laughs> 시골에서도 혼자만 지냈죠. 강아지 구경 서울 와서 처음 하는 거예요. 이리, 두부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자, 가자. 강아지가 저기 오니까 이쪽으로. 그렇지, 옳지. 우리 두부 산책 잘하죠? <laughs> 이쪽으로, 두부야. 옳지. <laughs> 같이 이렇게 놀라 그래요. 이 친구를 만나면은, 산책하다 친구를 만나면은 같이 놀라고. 아이, 잘 가네. <laughs> 그런데도 뭐 엄마 잠바 입혔는데도 보기 싫지는 않네요. <laughs> 천천히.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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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뚜봉아, 뚜봉아. 옳지, 옳지. 쉬해. 쉬하고. 옳지. 아이, 잘 가네. <laughs> 천천히. 천천히 가세요. 두부는 이런 길을 좋아해요. 엄마, 엄마 있죠. 엄마가 부르니까 엄마한테로 가려고 그러네. 엄마 거기 있죠? 그러니까 해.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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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휴, 얘는 꼭 이렇게 밭에서 이렇게 누워요. 시골에서 응가를 해버릇해가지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밭은 거름됩니다.
23만 8천만.
가자. 아이, 잘 가네. 이제 뭐 여유를 찾았네요. 엄마랑 같이 오니까 볼일 다 보고 가네요. <clears throat> 흙냄새도 맡고. 그죠? 흙냄새 맡죠?
두부야, 두부야,
이제 많이 여유를 찾았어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옳지, 옳지.
두부야.
옳지. 아, 이렇게만 산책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얼마나 예뻐요. 이 정도만 하면은 아주 예쁜 거죠.
옳지, 옳지. <laughs> 흙냄새를 오늘 많이 맡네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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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가자. 옳지.
옷 같은 거 옷 같은 거 반말 당해.
어? <laughs> 자네 잠바가 얘한테 딱이네. 딱 맞네. <laughs> 그래서 벗으려고 그러진 않네, 그지?
응.
항상 여기 요리 오거든. 얘가 여기를 항상 들렸다 가는 데를 알아요. 이쪽으로. 옳지. 옳지. <clears throat> 아이, 잘 가네. 어우, 장갑 끼고 나올 뻔했다. 두부야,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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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옳지, 옳지, 옳지. 가자. 가자, 이리 와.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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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가야 해. <laughs> 어제도 저 의자에서 사진을 찍었죠, 우리 두부. 그러니까 거기 의자가 지 건지 알아요. 가서 거기 앉으려고. 시골에 가면 두부 놀이터에 의자가 있거든요. 벤치가 있어요. 두부야, 기다려. 여기다 두부 응가한 거 여기다 버리고 가겠습니다. 여기 일반 쓰레기 여기다가 버리고. 자, 구독자 여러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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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두부 넘어졌어요. 이 얼음판에 넘어졌어요. 야, 사람이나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자, <clears throat> 오후도 편안한 시간, 좋은 시간 되시고요. 우리도 많이 이뻐해 주시고, 자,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두부, 두부,
구독은 무료입니다.
두부,
두부야, 안녕, 안녕.
두부 일로.
감사합니다. 지금 저기 강아지가 와요. 강아지가 와서 저기 강아지 오죠? <laughs> 감사합니다.
야, 너는 계란 가.